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계양구 병방동에 나와 있습니다. 병방동 처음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천 지하철 보시면은 임학역 있습니다. 계양구에 임학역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도보권으로 가능하시고요. 계양구 교통 요지입니다. 어디든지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제3기 신도시가 곧 들어오는 현장 중에 하나죠. 자, 여기 현장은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그리고 3룸, 4룸 각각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분양 막바지입니다. 잔여 세대만이 남아 있으니 오셔서 3룸, 4룸 각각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벌써 1층에는 편의점이 들어왔습니다. 1층에 <laughs> 벌써 편의점이 들어왔어요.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앞동은 앞동 주차장을 이용하고요. 뒷동은 뒷동 주차장을 이용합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뭐 겹주차 없이 편하게 다 일렬 주차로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앞동은 앞동대로, 뒷동은 뒷동대로 나눠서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동은 앞동대로 여기 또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있으니까요. 주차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빌라치고는 주차가 깔끔하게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하루는 3룸, 하루는 4룸 각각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3룸, 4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3룸도 한 세대, 4룸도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오늘 3룸 타입입니다. 그래도 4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4층으로 3룸입니다. 그리고 방 4개짜리도 있으니까 같이 오셔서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실매물 401호 전실부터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보시면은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신발장도 키 큰 장 4칸입니다. 보편적으로는 신발장이 3칸이 많은데 신발장 4칸으로 여유롭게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전실 넓어요. 예, 신발장이 4칸이기 때문에 전실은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들어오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입니다. 예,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실게요. 거실은 서양입니다. 예, 서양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집입니다. 어우, 정말 지금 시간이 한 2시 정도 됐거든요. 정말 햇살 잘 들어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앞도 그렇게 뭐 막히는 것도 없어요. 요 정도면은 뚫린다고 볼 수 있죠. 예, 요 정도면은 막히는 거 없이 뻥뻥 뚫려 있습니다. 근처에 높은 건물이 없어서, 그리고 여기가 4층이다 보니까 편하게 뚫려 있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아트월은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벽등도 두 개 이쁘게 들어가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는 템바보드로 준비가 돼 있네요. 소파는 3, 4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집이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어서 한 2, 3인 가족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거실폭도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일반적인 거실폭 3500 정도면은 그냥 일반적인 소파 놓고 TV 보시는데 크게 문제없는 거실폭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게 옆쪽으로 살짝 비껴져 있네요. 일체형 같으면서도 살짝 비껴져 있습니다. 자, 기역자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 아일랜드 식탁 보시면요. 여기 한 칸 낮춰서 일반 의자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양옆으로 다 무릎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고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대면형이네요. 요리를 하면서 TV도 보실 수 있고요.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드가 천장에 매달려 있어요. 네, 천장에 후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그리고 요 옆쪽으로 해서 여기 냉장고 자리, 양문형 냉장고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냉장고 자리 넉넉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기역자 형태 구조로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톤으로 주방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 방으로 세탁실 빠지는 게 아니고요. 여기 세탁실이 따로 있습니다. 문을 한번 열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안쪽에 수도배관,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하세요. 그리고 바깥쪽은 재활용품 같은 거 쌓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세탁실이 별도로 빠져 있기 때문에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문으로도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이게 세탁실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거실 안방 에어컨 2대입니다. 거실 안방 에어컨 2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쉽지만 안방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그래서 제가 2, 3인 가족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안방이 보편적으로는 그래도 3300, 11자 이상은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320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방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차라리 안방이 작더라도 드레스룸이라도 있었으면은 괜찮았는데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통으로 3200 사이즈, 11자가 살짝 안 되죠. 3200으로 정사각형 구조로 안방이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이에요. 부부욕실도 그렇게 썩 넓은 편은 아닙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옆쪽에 따로 공간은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아요. 그냥 요 공간 자체에서 샤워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는 공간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부부 욕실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안방 앞쪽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을 보시게 되면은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가요. 하지만 폭이 좀 좁아요. 자, 안쪽으로는 3m가 넘습니다. 하지만 폭은 2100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구 배치를 조금 자녀분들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나쁘지는 않은데 폭이 2100은 작기는 합니다. 예, 생각보다 작아요. 오셔서 보시면은 어떤 느낌인지 제가 얘기하는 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긴 직사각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그리고 네, 안쪽에 세 번째 방 마지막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행히도 세탁실이 밖으로 빠지기 때문에 다행인 거예요. 만약에 세탁실이 또 베란다로 들어갔으면은 방도 정말 작거든요. 자, 보시면은 세 번째 방 그냥 무난한 방 사이즈입니다. 사실상 여기도 베란다가 있어요. 보일러실이거든요. 예, 보일러실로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이 도로가여서 이게 도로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꺾입니다. 여기까지 꺾이거든요. 여기까지 딱 보시면은 여기까지 꺾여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삼각형으로 보이시죠? 예, 삼각형으로. 근데 방은 그렇게 크게 안 꺾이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 베란다는, 근데 어차피 여기 세탁실 쓰는 거 아니기 때문에 창고로 쓰는 공간이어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그리고 네, 여기도 보시면은 뭐 자녀분 방으로 쓰셔도 좋긴 한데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습니다. 3종 가구 정말 딱 들어가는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네요. 항상 말씀드립니다. 2700이 넘어야지만 편안하게 3종 가구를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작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예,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가장 큰 게 이제 세탁실이 밖으로 빠진 거예요. 만약에 정말 여기 베란다에 세탁실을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왔다 갔다 정말 쉽지 않거든요. 예, 다행히 그래도 구조는 좋아요. 세탁실이 밖으로 빠져 있습니다. 자, 방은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좀 독특하게 거실 뒤로 메인 욕실이 들어가요. 예, 좀 독특하게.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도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메인 욕실은 넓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딱 2, 3인 가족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막힘없는 남서향입니다. 서향이긴 하지만 남향을 살짝 끼고 있어서 남서향 햇살 잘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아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집은 이래도 다 팔렸습니다. 예, 마지막 한 세대예요. 오셔서 3룸 한 세대, 4룸 한 세대 준비가 돼 있으니까 비교해서 꼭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